뭐가 이등변 삼각형이야?
두 변의 길이가 같은 두 각하고.
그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야, 얘들아.
네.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 바로 뭐라고? 두 변의
이등
네.
주변의 길이가 같은
길이가
길이가 같은 삼각형.
거.
얘를 그리, 뜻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바로 이거죠.
이등.
네.
아시겠죠?
네.
자, 이제 칠판 보세요. 그림만 그렸으면 이따가 정리할 거 줄게요. 용어가 나와요. 꼭지각, 밑변, 그리고 세 번째 뭐?
그니까.
밑각.
밑각까지 나와요. 자, 문제 보시면 꼭지각은요, 여러분들 여기서 길이가 같은 두 변 보이죠?
네.
네.
얘네가 이루고 있는 각을 꼭지각이라고 얘기해요.
네.
아시겠죠?
넵.
얘 혼자 있는 거지. 그래서 그래서 얘 지금 그냥 이렇게만 쓸게요.
네.
저는 꼭지각 뭐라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애들끼리 이루고 있는 각을 꼭지각이라고 하는 거야.
넵.
알겠지? 자, 밑변 갈 거야.
네.
자, 밑변 보시면 이 꼭지각의 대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음.
아시겠죠?
네.
네.
뭐라고요?
꼭지각,
꼭지각의 대변.
꼭지각의 대변을 밑각.
대변.
근데 대변이 뭔 줄 알지?
알죠?
네. 마주보는 변.
그거 아니야.
아, 네? <laughs> 저한테요.
네가 생각하는 그 대변 아니야.
<laughs> 아니요.
너 이상한 거 생각하고 더러운 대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대변이 뭐야?
대변이요? 저거 반대인 거.
그렇지, 바라보고 있는 변을 대변이라고. 너 더러운 거 생각했지?
아니요?
화장실 그 대변.
아니요?
아니야? 확실해?
네.
대변 뭐야?
대변 저거요.
바라보고 있는.
저거요.
<laughs> 대변 저거요, 저거.
<laughs> 자, 밑각 갑니다. 자, 밑각 가시면 여기 밑변 보여요?
네.
밑변의 양 끝각을 밑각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는 각 B랑 각 C가 어때? 같죠? 오케이.
네.
자, 정리하세요. 자, 두 번째 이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얘기하자. 두 가지만 가, 기억하면 돼, 이등변 삼각형 성질은. 근데 그 제가 아까 전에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 뭐야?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했어요?
두
두
주변의 길이가
각각의.
변의 길이 같은
같은 거.
네.
삼각형이지. 이건 성질이 아니야, 얘들아.
음.
어.
네.
미나, 너 왜 미나야?
저요? 엄마가 지어준.
어, 미나가 이렇게 태어났지.
네.
그러니까 미나, 미나야. 근데 미나는 성격이 더럽다.
네.
이런 건 성질이지.
네.
<laughs> 미나는 몸이 더럽다. 이런 것도 성질인 거야.
네.
그치? <laughs> 이해했어? 무슨 말하는지?
네.
미나는 친절하다. 이런 것도 성질인 거야.
네.
근데 미나 이 이름은 어, 성질이 아니야.
네.
그 이등변 삼각형에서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얘가 갖고 있는 원래 태어난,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거고.
네.
자, 성질 첫 번째. 밑각의 크기가 같다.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에서 칠판 봐. 연필 내려놔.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잘 들어야 돼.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음.
지금 이 다시 이에서 배우는 개념들은 여러분들 다 고등학교 때까지 계속 나오는 개념들이라서 진짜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 지금 제가 이, 두 가지는 성질이라고 얘기했죠.
네.
이 성질들은 다 증명이 필요한 애들이야.
네.
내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이등변 삼각형의 뜻이야. 그럼 얘는 증명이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
네.
원래 갖고 태어난 거야. 그치? 그런데 밑각의 크기가 같은 거. 왜 밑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제 증명을 하셔야 돼요. 이해돼요?
네.
자, 왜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해요? 얘도 뭐야? 증명이 필요한 애들인 거야.
네. 네.
성질은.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팔 쪽으로 가보세요. 팔 쪽에 일 번 보이나요?
네.
네.
네, 거기에 지금 다음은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음을 설명하는 과정이래. 즉, 일 번을 증명하는 과정이에요. 이해되세요?
네.
네.
자, 그럼 얘로 선생님 갈 거예요. 우리 이등변 삼각형은요, 제가 말했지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만 알고 있죠.
네.
맞아? 자, 그럼 그 상태에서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모칸, 네모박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랑 에이씨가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각 A의 이등분선과 문제에서 뭐래? 이게 이등분선이라고 주어줬어.
네.
맞아?
네.
자, 이등분선과 변 비씨와의 교점을 여기를 뭐라고 간대?
네.
B.
D라고 간대. 자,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비디랑 삼각형이 두 개 나오죠?
네.
삼각형 에이비디랑 삼각형 에이씨디 두 가지로 불러서 분리해서 한번 볼게요.
S B D. 네.
자, 이 상황에서 우리 보시면 에이비랑 길이 같은 거, 우리 얘 합동인 거 증명할 거거든?
네.
에이비랑 누구랑 같아요?
에이씨.
H.
에이씨랑 같아요. 자, 방금 얘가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각 비에이디는 비에이디는 씨에이디랑 어떻게 써?
같아요.
같아요. 여기까지 돼요? 자, 칠판 보세요.
네.
우리 삼각형 증명할 때는, 합동인 거 증명할 때는 세 가지 쓰셔야 되죠.
네.
지금 변 하나 썼어요.
네.
각 하나 썼어요.
네.
그럼 삼각형 합동 조건 중에서 에스에이에스 아니면
네.
이에스에이.
에이에스에이겠네요.
네.
네.
자, 얘 보세요. 얘 각 같아요.
네.
네.
이거 증명하고 있으니까 이거 각 같은 건 아직 몰라요.
네.
그쵸? 그럼 에스에이에스로 가야겠네요.
네.
네.
자, 얘는 우리가 증명할 때 쓸 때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으니까 뭐라고 설명하죠?
공통.
에이디는 공통이에요 라고 설명해요. 여기까지 돼요?
네.
자, 그럼 얘는 변이 같다는 거고 얘는 각이 같다는 거고 얘는 변이 같기 때문에 무슨 합동이야?
네.
S A S.
에스에이에스.
에스에이에스 합동입니다. 알게 돼요.
네.
자, 얘네가 합동 뭐라고 써 있었어?
네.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이등분.
그렇지. 꼭지각의 무슨 선은?
이등분선.
이등분선은 밑변을 뭐한다?
수직 이등분.
수직 이등분한다. 증명할게요.
네.
지금 얘가 꼭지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했죠?
네.
지금 거기 구 쪽에 이 번을 가시면요. 얘도 역시 네모 박스에 증명을 했어요. 맞아.
네.
자, 여기서도 역시 꼭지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주어줬죠.
네.
그럼 삼각형 합동인 거 똑같이 삼각형 에이씨디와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에이비랑 뭐랑 같고 에이씨랑 같고 그 다음에 뭐가 공통이야?
H. 네.
A D
얘도 갖고 있고 얘도 갖고 있는 거 누구야?
에이디.
에이디 공통이지. 맞아?
네.
이등분선이라고 했으니까 아까랑 똑같아. 각 뭐랑?
비에이디.
비에이디랑 각 뭐랑?
씨에이디.
A D.
에이디.
씨에이디랑. 얘도 역시 무슨 합동이야? 그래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야.
에스에이에스.
똑같은 거야 지금. 그치?
네.
네.
그러므로 우리가 알게 되는 사실은 얘네 둘이 합동이니까 얘들아 여기가 구십 도 구십 도 나눠 가지겠지.
네. 네.
대응각이니까.
네.
맞아? 그리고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떻게 되겠어?
같아요.
같아지겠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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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지마. 자, 그러면 지금 마 가보세요. 마. 각 에이디비는 각 뭐랑 같으니까?
A C D.
어, 에이디비는 에이디씨죠.
네.
에이디씨랑 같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했을 때 몇 도야?
구십 도.
얘네들이 더했을 때 구십 도야?
백팔십 도.
백팔십 도야. 정신 차리고 대답해. 자, 그래서 각 에이디비랑 에이디씨는 몇 도로 같아져요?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로 같아진다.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맞아?
네.
자, 그래서 얘네는 여기랑 여기랑 같고 여기 각도 같아지니까 수직 이등분한다. 증명돼 안 돼?
돼요.
되죠. 끝났어요. 자.